사과, 바나나, 딸기 이렇게 맨날 샀는데 사과가 너무 비싼 거예요. 진짜 말도 안 되게 비싸서 깜짝 놀라서 안 샀어요. 요즘 노브랜드 바나나도 좋다고 소문이 많이 났더라고요. 노브랜드 자주 가지를 않아가지고 그냥 계속 코스트코에 사 먹고 있고, 블루베리 사실 코스트코가 그나마 조금 저렴하지 그냥 일반 슈퍼에서는 요만큼에 막 칠천 원 이래가지고 비싸가지고 못 먹겠더라고요. 비교적 저렴하게 팔아서 네, 자주 사고 있어요. 오렌지가 요즘 맛있더라고요. 어쩔 때는 좀 닝닝하고 어쩔 때는 되게 단 게 들어오고 하는데 요즘 괜찮은 것 같아서 열심히 먹고 있어요. 요거는 뭐 필수템이라서 너무 많이 말씀드려가지고 좀 민망하기까지 한데 한 삼십 번 재구매한 것 같아요. 둘째가 아기 치즈 있죠. 이제 그건 안 먹고 이거밖에 안 먹더라고요. 비싸긴 한데 그만큼 맛있거든요. 이거 제가 지난번에 오트밀크에 섞어가지고 갈아 먹으면 맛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진짜 맛있어요. 아이스크림보다 훨씬 맛있는 디저트가 되거든요. 좋아하는 햄버거 가게에서 바나나 쉐이크 팔거든요. 그거보다 훨씬 맛있어요. 남편도 너무 좋아해가지고 요즘에 아주 순삭하고 있어요. 순삭. 그리고 이거 맛있지 않나요? 이거 아침마다 하나씩 구워 먹고 비빔밥 먹을 때 계란 후라이 대신에 이것만 넣어서 먹어도 맛있고 굉장히 잘 먹고 있습니다. 유부 야채 김밥이거든요. 이게 사실 어, 그렇게 막 되게 맛있는 맛은 아니에요. 근데 김밥이 워낙에 만들기 귀찮은데 또 사실 맛있잖아요. 냉동 주먹밥 뭐 이런 것보다도 좀 허술하지만 요 냉동 김밥이 손이 더 잘 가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 집에 코스트코에서 샀던 유리컵이 되게 많거든요. 되게 튼튼하고 제가 그냥 동네에 돌아다니다가 예쁘다고 이렇게 비싼 가격 주고 산 유리컵들보다도 더 수명이 오래가고 진짜 저렴하지만 튼튼하다는 느낌을 받은 게 많았어요. 그래서 그리고 이것도 한 여섯, 일곱 번 재구매하는데 곰돌이 모양인데 이렇게 씹는 맛이 있어서 그런지 아이가 좋아하더라고요. 효과는 꾸준히 먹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이거 먹다가 중단하면은 금방 애가 또 변비가 오더라고요. 이거는 너무 맛있게 생겼죠? 전자레인지 데워 먹으라고 하는데 한번 데워볼게요, 지금. 말랑말랑해졌어요. 음. 이건 사실 저희 딸이 머쉬멜로 너무 좋아해서 한번 사본 건데 대중적인 맛은 아닌 것 같아요. 애들이 있다 보니까 양지를 잘 사게 돼요. 보통 한우 양지 백 그램당 막 칠천 원 하거든요. 이거는 원뿔 양지가 육천 원 아래일 때가 많아요. 저렴하고 또 맛있어요. 이게 지금 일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육만 원 정도거든요. 육만 원 주고 사서 거의 한 두세 끼는 애들이 너무 잘 먹어요.
요거는 냉장에 넣어서 한 삼 일 뒤에 다시 끓이고 그리고 삼십 분 정도 핏물 빼고 이제 바로 끓여요.
아, 나도 불렀는데? 불렀는데, 엄마? 우와, 이게 뭐야, 엄마? 나 또 요리할 걸 보다.
음.
엄마, 했어.
음. 음, 이제 불 켜고. 엄마 위로해주면 좋겠어? 그래서 엄마가 화내서 속상해? 엄마 미안해. 그치? 왜 그랬어? 그냥 쏟고 싶었어? 응. 다음에 그러지 마. 응, 괜찮아. 엄마 맛있는 떡국 해줄까? 떡국?
엄마, 이거 할머니가 준 거.
응. 응. 응.
이거.
경찰차?
응, 갔었어.
그거 어딨어?
아까 할머니가 준 건데 몰라.
어제 할머니가 준 건데 잘 모르겠어. 어디 있는지?
응. 뚜니 뚜니.
네.
응.
네네, 선생님. 알겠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밥 먹자. 미안해.
아니야, 아니야.
울었다, 전화하는 사이에.
음, 다 맛있다, 그냥.
엄마, 나도 먹을래.
응. 쑥?
응.
음, 맛있어?
Are you?
음, 음.
Yes, I am.
얼마 맛있어? 백 점?
응.
맛있나봐. 되게 잘 먹네.
천천히 먹어.
할까봐 안 뿌려줘.
나는 안 뿌려도 돼.
아니야.
나는 안
음.
맛있어, 그렇게? 또 해줄까?
엄마 고기 더 주면 안 돼?
아, 줄게.
미안해.
아니야.
지기.
나는
잘 먹었어요.
몰라.
잘 먹었어요.
돌리면 돼?
어, 그냥 그냥.
접시에 놔서 돌.
엄마! 떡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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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먹었잖아, 떡국, 떡국만.
떡국 먹고 싶어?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할까 좋다.
그렇지. 우와! 안 돼!
별로? 아, 포도 필요하지. 포도 여기다.
거기다 포도 넣고 싶어?
응.
포도 말고 그러면은 아몬드 넣어봐.
잘 먹을게. 음, 맛있어.
그래.
아이스크림보다 낫지.
음, 진짜 맛있어 이거.
오, 엄마는.
어.
그런데 아저씨는 누구세요?
어. <laughs> 응?
고기가 더 많아진 것 같아. 원래 있었어?
한번 먹어볼게. 먹어봐야지. 응. 진짜 많아졌어.
고기 많아졌지?
응.
야, 한동안 또 짐 들었다가. 음, 맛있네. 생각보다. 근데 좀 느끼해. 너무 많아. 거의 삼 인분인데?
자기한테는 삼 인분이지.
사과, 바나나, 딸기, 블루베리, 토마토 이렇게는 일주일에 한 번씩 사도 부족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아주 잘 먹고 있고 거의 맨날 먹으니까 그래서 일주일 안에 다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또 샀어요. 양지 사려고 했는데 오늘 상태가 별로 안 좋아서 등심 샀어요. 둘째만 조금 띄어서 국 해주고 나머지는 저희끼리 구워 먹으려고요. 안에 이렇게 두 봉지 들어있는데 한 봉지 벌써 다 먹어가지고 또 사왔고요. 떨어지기 전에. 저는 오트밀크 워낙 잘 먹어가지고 이렇게 잔뜩 사도 다 소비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트밀크, 그리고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코스트코에서 제일 좋아하는 과자입니다. 너무 맛있어요. 근데 친구들 나눠주기도 좋아요. 이렇게 개별 포장돼 있어서 또 피지오겔도 다 떨어지면은 꼭 쟁여놓거든요. 좀 기본에 충실하달까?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거는 제가 이번에 처음 봤거든요. 일반 로션보다 조금 더 저렴했어요. 알로에겔 같이 약간 투명해요. 엄청 시원한데요? 이렇게 엄청 촉촉해지네요. 여름에 쓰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그릇인데 약간 이렇게 손때 묻은 <laughs> 듯한 컬러 있죠? 음, 자연스러운 접시들이 좋더라고요. 여기다가 과일 플래터 같은 거 담아도 예쁠 것 같고 뭐 생선도 괜찮을 것 같고 전채 요리도 예쁠 것 같죠? 잘 쓸 것 같고 요거는 둘째가 제가 이제 유튜브 촬영하니까 카메라에 관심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선물로 한번 사봤어요. 이게 장난감이긴 하지만 진짜 촬영이 되나 봐요.
아빠, 아빠.
엄마도 찍어줘야지.
기다렸다. 쭉 그렇지, 좋아요. 쭉 그렇지, 좋아요. 나이스. 다시 하나, 둘, 앞에서 전면.
처음 왔는데 드시라고 가져왔거든요.
아,
어이구.
어, 감사합니다.
네네, 아니. 언니 병원 보여줄까?
안녕하세요.
아이고. <laughs> 근데 병원이 너무 예뻐요.
어, 병원, 아, <laughs> 아 그래요? 오른쪽 손목.
네.
네, 네, 새끼 맞아.
어쩔 땐 새끼가 아프고 어쩔 땐 여기가 아프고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해요.
네, 네, 맞아요. 음.
네.
신경이 눌려서 그런데 인대는 뭐냐면 깁스를 차서 네다섯 번째 손가락과 손목의 움직임을 제한을 시켜주고
음.
진통소염제 약 먹고 충격파 때려주고가 제일 좋고, 충격파를 원래는 이, 삼 일, 삼 일.
그러면 돼요. 그래서 이게 일단
어디였지? 새끼손가락이 너무 꽉 낀다든지 그런 느낌은 없으실까요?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전혀, 전혀 없어요.
네, 빼시고.
예쁘다.
여자 여자
와, 이 아치형.
내 진료실이야.
언니 멋있다. 성공했네, 우리 언니. 뭘?
여러분 식사하셨어요?
네, 먹고 왔습니다. 말이 안 나오고 그죠? 이거 잘 차고 있으면 돼요. 네, 그래요.
들어가세요.
네, 바이바이.
네. 네. 여기 계속 있어야 돼. 그치?
어떤 응. 응, 여기 가.
빨리 와.
와, 대박. 음.